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민소리TV입니다. 자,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동영상 찍어보네요. 너무 어려웠어.
민소리 TV는 지금 일이 너무 많아서
조금 더 크게 잘 안 들리는 것 같거든요. 어허. <laughs> 일단은 오늘은 상황극을 해볼 건데요. 어떤 상황이나 약간 이거 시나모롤이죠? 여러분, 여기 아랑이튜브 캐릭터는 요 마이멜로디인데요. 이걸로 한번 상황극을 해보려 합니다. 진짜 너무 어려웠어요.
여러분, 이 물은 이걸 섞어서 물로 목욕탕을 해보려 해요.
이게 뭐냐면 이게 목욕탕이에요. <laughs> 이거를 어떻게 닦냐면 그냥 이렇게 쏙쏙 하는 중. 이게 쏙 넣고 이 슬라임에 이거 닦아줄 건데 슬라임을 수건으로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섞어보다 이거 물 안 하고 섞어보다 보니까 이게 없어지네.
네, 일단 시작해볼게요. 고고싱! 탁탁탁탁. 멜로디가 어디 있지? 휙휙. 어라? 아! 뚝. 띠로리롤. 에휴, 조용히 해, 마이멜로디.
알겠어.
지금 새벽 1시야. 근데 왜 이렇게 땡땡하지? 땡땡땡땡땡.
매매매.
아하! 새벽 1시가 아니라 오후 1시구나.
오후 1시구나.
아휴, 배고픈데 냉장고나 뒤져야겠다.
나는 샤워해야지.
이게 냉가족, 야! 너 뭐야? 왜요? 냉장고에서
나는 풍덩해야겠다.
사과 잎을 먹어야겠다. 사과 잎을?
풍덩해야지.
안 돼! <laughs> 야, 너 벌써 목욕 갈래? 나도 같이 가. <laughs> 자, 이렇게 일단 목욕하는 모습 보여줄게요.
안 보여요.
여러분, 여기 보였어요.
에.
<laughs> 아, 유튜버님.
느낌 이상. 여기 있습니다.
오, 오,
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띠로리롤.
여기 이렇게.
<laughs> 깜짝이야. 잠깐만요, 정지할게요. 아우, 드디어 닦았네.
헤헤.
아, 이상하다.
내가 아끼는 피카츄 인형.
저희의 무슨 피카츄 인형이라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어쨌든 해야지.
나 이제 들어간다.
아, 알겠어. 사과 주스나 먹어야지.
자, 자, 에. 이게 뭐지?
냠냠냠냠.
느낌 좋다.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러분, 지금 아랑이튜브 마이멜로디가 잘 안 보일 텐데 좀만 확대를 해볼게요.
잘 안 보여?
여기다가 이 나무 하우스 해볼게요. 자, 이제 할게요. 시작.
뚜뚜 뚜뚜루.
야, 몰로라!
왜?
나 이것 봐, 내가 새로 샀어.
그게 뭐야?
거품.
뿌리지 마. 더럽게.
에헤.
아, 내 눈. 아유, 난 잠이나 잔다. 드리랑 쿨. 드리랑 쿨.
나도 봐야지.
여러분, 지금 마이멜로디가 어떻게 됐냐면 지금 안 보일 텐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제 얼굴 나올 뻔. 어떻게 얼굴 나와도 되는? 아니, 도마가 얼굴 나오기 싫다고. 좀 더 확대를 할게요.
아이. 얼공을 원래 했었는데.
자, 이제 시작! 어느 날, 벌써 다음 날.
에? 에? 에?
왜 다음 날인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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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우, 힘들다.
에?
요리나 해볼까? 잠깐만요, 잠깐만요. <laughs> 살짝 흘렸거든요, 지금 여러분. 잠깐만 정지하고 닦고 올게요. 요리 좀 해볼까? 냉장고에서
세수를 한번 하고 올게.
오케이, 나 샤워할게. 샤워 중. 지금 샤워.
사이다 소리가 나요.
원래 사이다 소리. 야, 여기다가 좀 비누 좀 넣겠습니다, 여러분. 비누 좀 갖다 주세요.
좀.
이만큼만 가져가야지. 왜 이러는 걸까요? 어쨌든 요리하게 잠깐 요리로 요리해볼까? 먼저 크림을 쭉 쭉. 아, 이게 잘 안 떼지네. 어쨌든
몰라라, 나 수염 났어.
잠깐만요. 아니, 계속 뒤에 넘어가네요.
이게
이거 잡는 건데 잠깐만요. 이거 꽉! 오케이.
어잉? 어이구, 어이구. 뭐야, 이거 벌린다.
띠로리로리로리로리. 시험 보여주세요. 아니, 도님.
보여?
여러분, 이거 끊기는 게 좀 그런데 여러분한테는 다음에는 배도를 찍겠습니다. 도전! 어쨌든 시작할게요. 아, 맞다. 생존도를 만들어야 되는데 생선 갖고 와야지. 생선 갖고 오러 갔다. 잠깐만요. 이게 안 보여. 잠깐만.
아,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살짝 옆으로 할게요.
이게 확대를 해가지고
살짝 이게 좀 안 보여, 시야가.
이게 확대를 살짝.
일단 합시다.
나는 퐁당. 와, 생선 구했다. 히히, 내가 잡은 생선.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구우러 가야지. 구운 후. 구웠다. 이렇게 먹으면 아주 맛있다는 소문이 있지. 여기다가 디자인으로 꽃을 올려주고, 얍. 밥 먹어. 내가 먹어야겠다. 냠냠냠냠냠. 아, 좀 맛이 없네. 그래도 먹어야겠다. 냠냠냠. 아, 급동. 후다다닥 후다다닥. 화장실이 어디인지 알려줄게요, 여러분. 여기 있습니다. 저기 문 열린 데 있죠? 여기입니다. 여기.
아, 저도 처음 알았어요.
진짜요? 따따 따따라. 급동이야. 근데 또. 자, 마이멜로디는 CP. 마이멜로디는 뭐 할까요? 한번 봅시다.
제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잠깐만요.
아, 여기 있었구나요.
마이멜로디는 뭐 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는 목욕 중이에요.
오, 뭐 저희도 목욕을 하고 있네요.
너무 재밌다.
잠깐만. 자, 다시 들어왔습니다. 찰컥. 으아, 급동이 아직도 나와.
뭐지?
쓱싹쓱싹 닦고 온 후. 아우, 되게 닦았네. 잠깐만요. 이거를 다 먹라고 할게요. 죄송합니다. 이거를 죄송해요. 자, 시작. 설거지를 해볼까?
아, 또 급동이다!
아! 여러분, 제가 소문을 하나 내겠습니다. 사실 카메라에 이런 게 안 보였다는 것입니다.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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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시면 제가 지금 치웠거든요. 여기 화장실 갔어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얼굴 합시다.
네.
얼굴 이미 했잖아요. 그니까 괜찮으시요? 자, 하나. 잠깐만요. 어디 갔어? 내 손. 하나, 둘, 셋.
근데 예, 바꾼.
오,
오, 제 옷만 보였네.
안녕하세요. 저 보여요? 아랑.
보이는데 확대를 해서 지금 얼굴이 너무 크게 보여.
네. 아, 우리 아침 모습. 자, 아랑 유튜브요.
<laughs> 제 얼굴이 많이 탔어요.
<laughs> 아, 무서워.
내 얼굴에 저번에
여러분, 근데 거의 제가 지금 레고놀이를 하고 있잖아요. 이게 레고인데 이게 얼굴까지 했으니까 다른 놀이 해볼까요?
근데 제 얼굴에 <laughs> 제가 물놀이를 갔는데 얼굴이 너무 많이 탔어요.
지금 탔어요. 인정.
아니 선크림을 많이 발랐는데.
여름에는 그래도 하긴 하죠. 자, 여기다가 세워가지고 보여요? 봐주세요. 보여요? 아랑이투님 봐주세요. 보여요?
네, 보여요, 보여요. 잘 보이, 딱 가운데요.
그래요? 아랑이투도 여기 앉아보세요. 자, 오늘은 아이고, 이거 비누로 재밌게 놀아보라는데 먼저 손에
오, 하트 모양!
<laughs> 사랑해요, 여러분. 자, 반으로 자른 다음 제가 자를게요. 아랑이투분 저 팔에 묻었어요. 팔에 묻었어요. 잠깐만요. 어디냐면 여기에 묻었어요.
근데 그걸 왜 보여주나요?
웃기니까요. 여기 이거를 이렇게 잘라주세요. 아랑이투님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잘라주세요.
근데 제 손이 지금
이렇게 다리에다 놓으면 된다니까.
<laughs> 제가 지금 여기 손에 묻어있는 게
손뭉치처럼 잘라주세요. 오, 이것도 괜찮다.
이거 바를게요.
자, 이제 이거 다 하고 손은 닦을 거니 걱정하지 말아주세요. 오늘은 컨텐츠가 좀 많네요. 제가 지금 <laughs> 고슴도치가 돼버렸어요.
고생.
<laughs> 아, 이거 너무 웃기다. 이거 보세요.
징글.
이거 징그럽네. 아랑이튜브님 얼른 해주세요. 정지를 해가지고 여러분이 빨리빨리 갈 수 있게 만들게요.
네.
이게 뭐예요? <laughs> 지금 다 했긴 했는데.
이게 뭡니까?
자, 이제 이걸 어떻게 하냐면 이걸 떼주세요. 한 개, 딱 한 개.
아니, 왜 한?
동그란 걸. 이제 여기다가 손가락에 5개의 손가락이 있죠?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계속 붙여주세요. 5개 손가락 끝에.
왜?
저희도 에어컨을 틀고 있답니다. 크크크크크크.
아침에 제 집에 창문에 매미가 <laughs> 아니 매미인지 모르겠는데 창문에 매미가
네. 여기 머리카락에 비누 묻으셨어요.
제가 진짜 높은 층인데 거기까지 어떻게 올라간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합시다.
그리고 더 위로 갔어요. 네.
이렇게 5개 묻혔죠?
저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여주세요. 이렇게 불어서 잠깐만요. 이거 붙어.
잠깐만요. 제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요.
아, 묻었어.
이거 진짜 재밌는 놀이거든요.
아, 제 거 한 개 어디 갔나요?
자, 이렇게 어쨌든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불어가지고 잡는 게임입니다.
<laughs>
아직 불지 마세요.
네네.
일단 가위가위보를 해가지고 순서를 정합시다.
누가 잡아야 되죠?
진 사람이요.
자기가 던졌잖아요? 아니, 불었잖아요?
이따가 하세요. 아랑투님. 웃음 실시. 네, 편집을 아직도 못하고 있는데 노래 정도는 좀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걸 삭제했어요. 저장공간 여러분을 위해. 편집만 할 수 있지만 어쨌든. 자, 가위가위보 합시다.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안 내어진다, 가위가위보.
이겼어요.
누가 먼저죠?
저요. 아랑투가 제가 불면은 이렇게 받는 것입니다.
응. 이거 잠깐 선풍기 때문에 이게 날라가네.
선풍기를 좀 할게요. 정지 눌러주세요.
네네.
오, 다리에 <laughs> 진짜 난리 났어. 오, 떼졌어요. 잠깐만요. 아랑투님.
근데 이거 빼고 싶어요.
저도요. 자, 이렇게 두 개만 한번 해볼게요. 자, 아랑투님 준비 시작. <laughs> 자, 제가 이겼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패배.
한 번 더 할게요. 네. 한 사람에 두 번 합시다. 자, 해볼게요. 할게요. 아랑투님. 와, 세 배. 갖고 오시죠.
어,
엄마.
아, 엄마.
<laughs> 일단 이제 아랑튜브 차례입니다. 두 개 해주세요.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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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하세요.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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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다시 할게요.
한 번.
한 개 했어요, 저는. 자, 1점이에요. 지금. 3점! 어떻게 했냐면요. 보셨을 텐데 거의 잘 안 보이는 위에.
은솔이 TV님, 뭐 다 이렇게 싹 하고 싶어요.
여기랑, 네. 자, 여기 팔이랑, 그리고 여기 손에 이렇게 묻었어요. 이게 잡인 거예요. 좀 있으면 다리 씻고 다 또 찍을 겁니다. 자, 네, 씻어야죠.
아래 씻어야 돼요?
비누니까. 자, 이제 저 할게요.
한 개 못 받았어요. 받을 수 있어요. 이제 갖고 오세요. 자, 주세요. 오, 아, 마지막 이거 저 하고요. 마지막으로 아랑이판 하고 그리고 다리 씻고 다른 걸로 할게요. 자.
어!
여기 있어요!
어!
아, 2점?
뜨거워, 뜨거워.
2점 대 3점. 제가 지금 이거, 이 손, 아니, 손톱은 아니죠.
아니, 손톱. 내 거!
아니에요. 자, 해주세요. 근데 뭔가 이거 하얀색 겨드랑이 털 같은데.
다리.
어쨌든 해주세요.
아, 잠깐, 어이구, 어이구.
잠깐만요. 이렇게 됐네요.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이거 참.
보여요? 보여요?
아, 제 다리가.
보여요?
네네네.
자, 시작해주세요. 아랑이튜브님. 시작! 일단 두 개 주었으니까 4점으로 할게요. 아니, 5점이지. 근데 몇 개를 날린 거예요? 저기도 있는데. <laughs> 몇 개 날린 거예요? 어쨌든. 자, 하나, 둘. 오케이! 자, 그래서 이로써 제가 이겼습니다. 자, 다리 씻고 올 테니 정지를 할게요. 네, 다리 씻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씻었어요. 끈적하게 다 싹 풀렸네요. 오늘 이제 이번에는 바로바로 슬라임을 만들어볼 겁니다. 슬라임. 잠시만요. 자, 이번엔 치즈몬을 만져볼게요.
네.
이따가 놔주세요.
<laughs> 근데
잠깐만요. 이거를 넣을게요. 도와주세요. 이걸 펴주시면 돼요. 이거. 잠깐만요. 정지할게요. 네.
잠시만요.
타임입니다. 소리 들리는 타임. 아랑이튜브님은 치즈몬을 만들어주세요.
아.
이거 너무 끈적해요. 자, 일단 할게요.
네.
아랑이튜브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이거 만져볼게요. 안 그래도 네.
제가 그러면 치즈몬 할까요? 할게요.
이상한
뭐지? 주르륵. 아니?
뭐지? 제가 치즈를 만들래요. 이게. 근데 이거 치즈를 넣기가 살짝 어렵어요.
아랑이튜브 다리에 세우기. 여러분, 슬라임은 2화에서 계속됩니다.
꺼낼게요, 다.
그러면 안녕!
안녕.
갑자기 후레쉬가 켜졌네.